이 사주를 해설합니다. 이 사주는 기해년에 태어나서 정축월에 기유일, 씨는 불명입니다. 여섯자 3주만 가지고 간단하게 해설해 봅니다. 이 사주는 국회의원 박영선 씨, 오늘 장관으로 임명이 됐네요. 중소기업 장관. 상당히 말빤지가 세고 인기가 많은 구로구 국회의원입니다. 서울 구로구 국회의원. 한때는 지난번에 개각할 때는 법무부 장관도 상당히 하마평이 올랐는데, 왜냐하면 그쪽도 지식이 많고 또 법무위원으로 국회의원에서 많이 있었죠. 근데 이번엔 이제 경제 중소기업 장관으로 갔는데 소신이 많고 여자로서는 지금 4선 국회의원입니다. 내리 4선을 하는데 구로구에서는 상당히 탄탄한 지역구를 가지고 있고 야당에서 상당히 지분이 높을 정도로 인물이 있는데, 특히나 삼성을 맹렬하게 비판하는 그런 입장이었어요. 그래서 삼성도 긴장하지 않을까 싶고, 또 이런 분들이 공정거래 위원장 같은 그렇게 매서운 사람들이, 매여 눈을 가진 사람들이 장관이나 요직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잘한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운이 어떤가 봤더니 이 사람이 기토로 태어나서 축월에 태어났는데 지금 계미 대운을 살고 있어요. 국회의원이 내년까지 하게 되면은 4, 4, 16, 16년을 하는데 올해까지면 14년인데, 그래서 44 대운부터는 운이 이제 좋게 넘어오는데, 그러니까 운값을 했다. MBC에서 앵커로나 기자로 많이 있다가 이제 정치계로 스카우트 돼가지고 넘어와서 잘하고 있는데, 근데 역시 사음이 운이 대체로 괜찮은 운이었다 그래요. 이제 그래서 막 상당히 승승장구하는 것 같은데, 그리고 젊었을 때 공부할 때도 기묘 대운도 운이 공부할 때 이제 그때 기묘가 묘유 충원이 있어도 그때가 상당히 이제 공부를 잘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대학교 서강대학교 나왔다 그럽니다. 그래서 국회의원 사선 하기가 쉬운 일이 아닌데 이제 지금 들어가면은 이제 내년에는 출마를 못 합니다. 그걸 각오하고 이제 정부 요직에 들어간 겁니다. 또 나름대로는 개인적으로는 장관을 또 한번 하고 싶을 겁니다. 그래서 잘한 것 같고, 이번에 2명, 우상호까지 3명 간다는데 2명, 용산구 국회의원 진영 씨가 행자부 장관을 맡았습니다. 점잖은 분이신데, 어쨌든 박영선 씨가, 근데 지금 계미 대운은 이제 정계 그걸 하니까 이제 손재수가 있다, 문서의 흉이 있다, 또 정미충이 있어서 건강이 문제된다, 이렇게 지적을 하는 겁니다. 근데 올해 이제 기해년은 괜찮은 편인데, 그래서 전체적으로 보면은 계미 대운이 좋은 것 같으면서도 호사다마가 있다 그러는데 장관이 됐으니까 좀 좋다고 봐야 됩니다. 장관 자리는 쉽게 가는 자리가 아닌데, 그래서 사주를 보니까 계미 대운은 그렇게 좋지가 않은데 장관이 됐구나, 이렇게 좀 생각이 갑니다. 근데 이게 이제 인터넷에서 나오는 생년월일이 이제 정확도가 떨어지니까 정확하다고 볼 수는 없어요. 인터넷에서 나오는 생일 가지고 먼저 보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겁니다. 어쨌든 축하할 일이고, 그동안의 명성대로 중소기업청에 갔으니까 아주 날카롭게 잘했으면 합니다. 고관 대작들이 날카롭게 파헤쳐야, 지금 공정거래위원장 하는 사람 아주 잘합니다. 아주 삼성을 타겟으로 삼았던 사람인데 삼성이 여러 가지 문제점이 많이 있고 기업가들이 엎드려 뻗쳐 있습니다. 지금 그러니까 날카롭게 해야 됩니다. 근데 박영선 씨도 아마 잘하리라 봅니다. 네, 하여튼 축하하고 잘했으면 합니다.